오늘은 무더운 여름날의 안성맞춤인 시원한 여름계곡 트레킹 명소를 찾았습니다. 최근 큰 비로 설악산 십이선녀탕 계곡은 마치 물의 나라에 온 것 같았습니다. 울창한 숲속길을 시원한 물소리 들으며 함께 걸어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 남교리 분소 입구 계곡의 물살이 대단합니다. 오후 12시 이후에는 입장이 제한됩니다. 복숭아탕과 두문폭포까지 이우람한 물소리를 계속 들으며 갈 수 있습니다. 이 코스는 가파른 구간이 없기 때문에 어르신들도 많이 방문하시는 코스입니다.
엄청납니다.
예로부터 12개의 탕이 있다고 전해져 12선녀탕이라 부르지만 실제로는 8개의 탕이 있다는군요. 십이선녀탕 계곡 코스는 대부분 복숭아탕과 두문폭포 인근에서 왕복하십니다. 저도 왕복 코스를 계획하고 출발했지만 오늘은 시간 여유가 많아 대승령을 거쳐 대승폭포를 감상하고 장수대 탐방지원센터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우리나라 3대 폭포 중 하나인 대승폭포의 위용을 보고 왔습니다.
햇빛이 나네요.
십이선녀탕 계곡길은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끝까지 물소리가 반겨주기 때문입니다. 응봉폭포입니다. 복숭아탕까지 1.4km 남았습니다. 오늘은 단체 버스 방문객이 많습니다.
마시시는 거예요, 여기서?
저는 사진을 담으며 천천히 계속 가겠습니다.
시원합니다.
멋진 곳에 자리를 잡았군요. 큰 비가 내린 후 기온이 낮아진 데다가 계곡에 시원한 바람까지 더해져 에어컨 바람을 맞는 것 같습니다. 함지박 출렁교를 건너고 있습니다.
복숭아탕까지 가는 마지막 다리를 건너고 있습니다. 복숭아탕에서 내려오는 물살이 거셉니다. 십이선녀탕 계곡에서 가장 유명한 명성을 가지고 있는 복숭아탕이 눈앞입니다. 두문폭포는 좀 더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두문폭포 역시 위용이 대단합니다.
두문폭포를 지나 간식을 먹고 휴식을 취합니다. 아직 시간 여유가 많아 계속 걸어보기로 합니다. 계곡은 계속 이어집니다. 길은 점점 거칠어집니다.
아, 추워. 돌입니다. 완전 돌.
바위떡굴이 지천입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직도 계곡물이 세찹니다. 대승령은 2.5km 남았지만 약 1km는 가파른 오르막길입니다. 도깨비 부채라고 하는군요.
건너야 되네.
올라갈수록 물길이 길을 막는 구간이 많았지만 다행히 등산화는 젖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올라갈수록 숲길은 신비롭기만 합니다. 여기가 마지막 물길입니다.
풍경이 다르네요. 계곡물 소리가 안 들리네요. 땅 속으로만 흐르고 있습니다.
마지막 오르막길 300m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물소리가 들리지 않으니 더 힘이 드네요.
산꿩이 다리와 중나리가 한창인 꽃밭을 지나고 있지만 너무 힘이 들어 카메라를 꺼내지도 않고 오르고 있습니다. 물소리도 없고 조망도 전혀 없으니 힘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
힘들어요.
드디어 대승령까지 1.3km 남았습니다. 이제 내리막길입니다. 나무들 사이로 겨우 얼굴을 내미는데 어느 구간인지는 모르겠네요.
아이고, 드디어 편안한 길입니다. 1.3km 남겨놓고 편안한 길이 이어지네요.
안산 방향은 2032년까지 입산금지 구역입니다.
안개 때문에 잘 안 보입니다. 아, 이거 완전 내리막이라서 올라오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숲속의 화원입니다.
올라가지 못하겠어요.
대승령까지 계속 이런 길이 이어집니다.
장수.
대승령입니다. 대승령은 조망이 없습니다. 대승령은 내설악으로 들어가는 첫 고개이자 여기를 통해 백담사, 십이선녀탕 계곡, 장수대 방향으로 통하는 길목이기 때문에 산사람들한테는 중요한 고개입니다. 여기에서 장수대까지는 2.7km입니다.
아, 내리막이지만은 2.7km만 내려가면 됩니다.
돌계단의 가파른 길이라 내려가는 길도 힘이 듭니다.
아, 이제 물소리가 들립니다. 폭포가 가까워져 오나 봅니다. 오랜만에 계곡물이 흐르네요. 대승령에서 1km 정도 내려오니까 길이 그런대로 편안합니다.
풍경이 눈에 들어오니 이제사 대승폭포가 발 아래 있습니다.
아, 멋집니다.
대승폭포 전망대에서 바라다보는 풍경이 정말 환상적입니다.
드디어 대승폭포입니다. 우리나라 3대 폭포 중에 하나랍니다. 대단합니다.
대승폭포는 금강산의 구룡폭포, 개성의 박연폭포와 함께 우리나라의 3대 폭포입니다.
야, 정봉산인가? 산 이름은 모르겠습니다.
남설악의 멋진 풍경입니다.
아, 풍경 보면서 내려갑니다.
시원합니다, 이제. 아이고, 다 왔습니다.
드디어 장수대 분소에 도착했습니다. 사진 촬영 시간과 휴식 시간 포함하여 11.4km, 약 7시간 걸렸습니다. 남교리 방향으로 가시던 부부를 중간에서 만났는데 마침 택시를 타고 오셨길래 제가 반대로 타고 갔습니다.
멋지네요.
택시 요금은 26,000원 나왔습니다. 한계교차로 인근에 있는 내설악 광장의 황태해장국의 맛이 너무 오묘하여 아침에 먹고 다시 찾았습니다. 들기름 향이 너무 고소해서 잊을 수가 없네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여름계곡 트레킹 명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립니다.